저기 만경루에 올라 제주의 먼 곳을 바라보시던 한 분, 이영상 목사입니다. 그분이 감탄한 탐라순력도의 찬란한 제주 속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떠내고 솟아오르는 붉은 기운. 성산일 출봉의 아침은 이 땅에 살아있는 모든 것들을 깨우는 장엄한 의식이었습니다. 직접 만나는 선물 같은 풍경입니다. 밤하늘의 별들이 쏟아져 천지연의 심장을 두드리며 폭포수가 된답니다. 천지연 폭포의 우렁찬 함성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말이다.
초원 위에 말이 뛰놀고 바람마저 쉬어가는 신록을 꽃피운 조용한 천국, 바로 우도입니다. 바람은 섬의 평온함을 전해왔지요. 하늘 아래 고고하게 서서 구름마저 자유로이 허리를 감도는 산방산, 변치 않는 제주의 정신과도 같았죠.
엄마 저건 뭐야? 용이야? 응?
어,
엄마 점점 빨라진다, 그치?
이곳은 용이 살았다는 전설을 품은 용연이지요. 깊이를 알 수 없는 검푸른 물과 병풍처럼 솟은 기암절벽의 조화. 그 신비로움에 숨을 죽이던 그분의 표정이 지금도 선합니다. 이제 제주목 관아에 새겨진 제주의 찬란한 비경을.